자료에 기초역학조사와 환자 초기 분류 일정을 최대한 단축할 방침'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구체적 방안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.
어, 기초역학조사 이후에 그 일정을 최대한 단축하는 것에 대해서는 일단 기초역학조사 단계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을 분류해서 먼저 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그 기초역학조사하고 환자 초기 분류 선별 후에는 그 입원 고려 요인이 없는 경우, 그러니까 병원이나 상치, 생치, 생활치료센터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즉시 재택치료 대상자로 분류해서 확정 요청을 하고, 재택치료자 확정 즉시 그 관리의료기관에 비대면 진료를 요청하게 됩니다. 그래서 비대면 진료를 거쳐가지고 그 경구용 그 먹는 치료제, 먹는 약제 투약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은 즉시 처방이 이루어지고, 그 처방전을 그 약국에 그 전송할 경우 약국에서 조제를 통해 가지고 환자한테 그 배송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하여튼 저희, 저희로서도 최대한 그 신속자 대상 확정, 그다음에 관리의료기관에서 처방, 약국에서의 조제 이런 것을 최대한 단축시킬 예정이고요. 이를 위해서 오늘 각 그 시군구별로 보건소별로 예행 연습도 실시할 계획이고, 생활치료센터에서도 모의 훈련을 실시할 계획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